안녕하세요. 구독자분들의 수익을 책임지는 서울대 코인교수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단순한 전망이나 추측이 아니라 객관적인 데이터와 검증된 사례를 기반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래 수익 내역부터 공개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2025년 7월 22일 화요일 13시 29분입니다. 어제 제가 추천드렸던 알파쿼크 종목 현재 약 9.6%가량 상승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저 또한 약 7천만원가량 매수를 해서 현재 약 660만원이 넘어가는 수익을 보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점은 이 결과가 결코 저 혼자만의 성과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저와 함께하는 서울대 코인교수 정보방에 계신 분들 역시 저와 비슷한 수익을 내고 계십니다. 이런 수익률은 단순히 운에 기댄 결과가 아닙니다. 자, 그럼 오늘 제가 추천드렸던 종목 상승한 이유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오늘 알파쿼크가 오른 건 시장에서 이 코인을 다시 주목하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거래량이 갑자기 크게 늘면서 돈이 몰렸고, 여기에 NFT와 실물 자산을 연결하는 기술을 갖춘 코인이라는 점이 다시 한번 부각됐습니다. 최근엔 부동산이나 지식재산 같은 실제 자산을 디지털화하려는 움직임이 많아지면서 알파쿼크처럼 실생활에 연결 가능한 코인들이 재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기술적으로도 차트에서 매수 신호가 나왔고 여러 해외 거래소에 상장돼 있어 투자 접근성도 좋다는 점이 긍정적으로 작용한 것 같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추가적으로 저희 정보방에 미리 공유드렸던 오픈이라는 밈코인 현재 약 17,000%가량 수익을 내고 있는 상태입니다. 여러분, 17,000%면 170배에 가까운 그런 수익률입니다. 정말 한 번에 인생을 바꿔줄 만큼 로또만큼 엄청난 수익률인 겁니다. 추가적으로 제가 이번에 포착한 두 종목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는 기관 순매수가 이미 본격적으로 유입되고 있는 중소형 가치 재평가 종목 한 개랑, 두 번째로는 내부 가치 평가 조정과 대량거래 일정이 겹친 비상장 기업 한 개입니다. 저희 서울대 코인교수 정보방에는 이 두 종목에 대한 진입 타이밍과 청산 신호를 이미 구체적으로 전부 안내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정보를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선착순 15분에게만 무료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영상 하단에 나와 있는 010 번호로 신청이라고 문자 주시면 저희 서울대 코인교수 정보방에서 선착순으로 딱 15분에게만 무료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평소에 보시는 대부분의 정보는 거래소 체결 이후에 편집된 2차 가공 데이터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제가 여러분들에게 공유해드린 정보는 체결 직전 주문 흐름과 청약 잔량, 기간 협의 내역에 근거한 1차 원본 데이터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단언할 수 있는 건 단 한 가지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다른 유튜버들처럼 referral 가입 유도나 추천인 가입 요구를 하지 않습니다. 유료방이나 강의비 그런 것도 아예 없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정보는 단순한 권유가 아니라 철저히 검증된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실전 매매 신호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특정 종목에 대한 기간 매수 신호와 분할 청산 데이터가 실시간으로 계속 포착되고 있습니다. 이런 기회는 여러분에게 평생 몇 번 오지 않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셨다면 아마 여러분들은 이미 변화를 결심하셨을 겁니다. 이제 남은 건 단 하나입니다. 지금 바로 영상 아래에 있는 010 번호로 신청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선착순으로 딱 15분에게만 무료로 정보 공유해드리겠습니다. 돈 받지 않습니다. 100% 무료로 15분에게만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이 문자 한 통이 여러분의 투자 인생의 중요한 출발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선착순 기회가 마감되기 전에 지금 바로 영상 아래에 있는 010 번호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